사랑의 하나님, 기뻐할 줄 알게 하소서. 만족할 줄 알게 하소서. 행복할 줄 알게 하소서. 하나님 여기에 계시니 하나님 언제나 주님이시니 시작이 설레게 하소서. 과정이 즐겁게 하소서. 끝이 감사하게 하소서. 부정적이지 않게 하소서. 시큰둥하지 않게 하소서. 무기력하지 않게 하소서. 냉소적이지 않게 하소서. 욕심도 불만도 내려놓고 작으면 작은 대로, 약하면 약한 대로 누릴 것을 누리게 하소서. 자존감이 외모에 있는 줄 압니다. 그러니 매사에 사람들을 의식합니다. 존귀함이 소유에 있는 줄 압니다. 그러니 가져도 쫓기고 두려워합니다. 거짓 구원에 속지 말게 하소서. 거짓 행복에 속지 말게 하소서. 있는 그대로 받은 구원을 알게 하소서. 이미 존귀한 존재인 행복을 알게 하소서.
의연하게 하소서. 당당하게 하소서. 아름답게 하소서. 세상이 뭐라 하든 사람이 뭐라 하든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게 하소서. 좋은 날이고 복된 날입니다. 오늘은 찬송을 많이 부르게 하소서. 오늘은 감사가 많이 나오게 하소서. 오늘은 친절을 많이 베풀게 하소서. 오늘은 은혜를 많이 나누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